하루 조금 안 하니까 이렇게 됐네.
가자. 아롱파크 프리저 먼저 깔아봐. 그럼 내가 앞뒤로 깔게.
오케이, 오케이. 요쯤 하고 요쯤.
앞, 뒤. 가자.
아니면 토도로키 먼저 업그레이드 해볼까?
음, 아니 아니 프리저랑 다르게 이치고를 좀 뒤에 뒤에 깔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데미지가 아까 겹치는 것도 있고.
오케이, 잡겠다, 이건. 잡았다. 앞에서 하니까 잡았네, 다.
어?
오케이.
잡았네?
어.
백 원 필요할 때 말해.
오케이. 여기서 한 마리 정도 넘어갈 것 같다. 두 마리 넘어가겠네?
괜찮아. 보스만.
어, 한 대 때렸다!
아, 이, 이게 이펙트가 닿아야지 중, 그 피가 다는구나.
오케이. 어, 어.
아.
이것도 어, 얼타디처럼. Ultimate.
돈 필요해?
어, 지금, 지금 육백 원 필요하긴 한데.
아, 그래? 그럼 다 <laughs>
어, 지금 사백 원 됐어. 이백 원 됐어.
얼마 필요해 지금?
어, 이백 원이면 돼.
안녕하세요.
어, 오셨다.
줬다잉 이백 원.
뭐지?
오케이, 이제 웨이브 넘어가면 돼. 오케이.
인가?
음.
업그레이드.
예.
다음에 이치고 깐다.
응.
오,
오케이, 이제 막힌다. 막혔다.
오웨이브. 좋았어.
터져라.
이치고 몇 마리까지 수 있어?
두 마리.
두 마리가 최대야?
음.
팔백오십.
와, 애들이 모여서 사라지는 걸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속이 뻥 뚫리네. 오케이, 칠백 원, 칠백 원만. 칠백, 오케이, 이백 원 정도만 더 벌면 돼. 오케이, 스킵되면 이제 되겠다. 아, 넘기자.
음, 나, 나,
지나가, 어, 아, 지속 데미지 맞다.
난 오이스키 리비.
오케이, 오케이. 이게 프리저가 그거 지속 데미지 때문에 조금 남은 건 잡을 수 있어. 이제 난 토도로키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한 웨이브당 일씩 공속이 주네, 토도로키.
응? 응.
와, 돈이 빡세구만.
예. 형 이제 부루마 해도 돼.
응, 아니야, 이제 부루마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laughs> 지금까지 부루마 실컷 했어.
아, 그렇네.
천백 원, 오케이. 뭐야, 이십삼 단계야? 뭐야, 부루마 해야겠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응, 해도 돼. 지금 잘 막히고 있어서 괜찮아.
겨우 삼 단계네? 프리저 공속 이 초. 아, 맞다. 이펙트를 저번에 꺼놨지. 켜야지. 우와.
근데 이 게임이 그 이펙트 다 끝나고 초가 돌아가서 좀 안 좋은 것 같아.
어. 어, 아, 어.
이펙트가 다 없어지고 나서 이 초가 돌아가.
천삼백 원. 와, 공속 일 초네.
응,
와, 전설은 전설인가?
그치.
뒤에다 깔아줘야지.
어, 위에다?
어? 아니 그냥 그냥 간 거야. 이건 어차피 뒤에 있어봤자니까.
아, 아, 아.
어. 어차피 요 정도 되면 이제 그냥 다 막은 거 아닌가?
응. 이미 끝, 끝난 거라고 보면 되지.
어, 그니까
지금쯤. 이제 애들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체력. 오십, 오십, 오십.
두 마리 끝이고. 어. 토도로키.
형, 그거 알아?
응? 뭐?
데, 데쿠도 괜찮다? 데쿠도 좋아.
파랑 데크 말하는 거야?
어.
어, 써봤어.
아, 써봤어?
어, 어제 밤에 혼자서 새벽에
아, <laughs>
돈 다 줬다잉.
오케이.
아,
오, 어쩐, 어쩐지 돈이 확 들어오더라.
와, 공속 프리저도 공속 일 초야?
이 초, 이 초.
와, 공속 일 초 프리, 아, 뭐냐, 이치고 쩐다.
그,
프리저 레벨업 했어?
어, 프리저가 이십오 렙, 이치고가 삼십일 렙.
몇 렙이야? 아, 그럼 이치고 더 레벨 높네?
음.
삼백이십. 아, 아, 그러네. 어, 같은 레벨이면 이치가 더 높네. 내 거 보니까는 데미지가 백삼십이인데 니 거 보니까 프리저 보니까 이백일. 어, 이치고 데미지가 낮은가 생각했는데, 아, 아니네. 아닌가? 비슷비슷한 건가? 레벨 저 정도 되면은 이치고 정도 되면 프리저도?
그치.
어, 데미지만 보면 비슷비슷할 것 같다. 공속이 이제 일 초 차이 나서 그렇지.
공속하고 범위까지 하면 이치고가 더 낫지.
음. 확실히 전설은 전설이구만.
다음 전설 언제 나오냐.
이 게임 나온 지 일주일 안 된 거 아니야?
어, 일주일 안 됐을걸?
일주일에서 이 주마다 한 번씩 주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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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일단 이십사 웨이브. 어, 일 웨이브 남았다.
어? 거의 다 끝났네?
어, 다 끝났어. 와, 이치고 레벨 빨리 올려야겠다. 레벨 오른 거 보니까는 겁나.
음.
만렙이 몇이야? 팔십이야? 오십?
그거 모르겠어, 아직.
삼십 몇 도 잘 안 올라? 그 다음부터?
어, 그, 그, 그래도 렙이 잘 오르긴 해.
아, 잘 올라?
어, 한, 한 사십 번 정도 뽑으면은 한 이, 삼 렙 오르는 정도?
아, 그래?
응,
지금도 삼십 몇 렙인데?
응, 응.
아,
근데 처음에는 막, 막 십 회 뽑기 한 번만 해도 한 오 렙, 육 렙 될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고.
와,
이천이백 원 줬네.
뭔가 조금 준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아. 좀 많이 조금.
어, 어, 난이도에 비해서 조금 받은 것 같은.
응.
아, 아, 고생했다.
오케이.